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현시각이 10시 43분입니다. 주가가 위아래로 상당히 많이 혼조 양상을 보이고 있죠. 일단 오늘 미국시장의 모습을 봐도 미국시장도 약간 위아래 혼조 양상을 보고 있습니다. 얘도 보면요. 일단 오늘은 제가 미국시장부터 말씀드린 게 바로 V자 계곡을 설명하기 위해서 그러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V자 계곡으로 올라가면 앞에가 매물이 있죠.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가 매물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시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시장을 봐도 마찬가지 패턴에서 그러한 과정들을 보여줍니다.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V자 계곡 여기 한번 보시죠. 보면 얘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V자 계곡, V자 계곡, 이게 앞에 좀 더 올라와서 역시 V자 계곡일 때는 우회선 조정받습니다. 특히 여기는 팔음도 법칙에 의한 조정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얘는 이제 관건이 뭐냐 했을 때 어제 유튜브에 올라가 있습니다. 이 관건이 뭐냐면 급락 급등 다음에 얘가 바닥을 찍으려면 완만한 턴의 모습을 주는가 여부가 매우 중요하죠. 급락 급등 완만 턴. 얘는 조정하는 거 하나도 안 이상해요. 고점 돌파되면 조정이니까. 얘가 완만하게 조정을 주면 얘는 그 다음에 고점 돌파가 되는 거고요. 다시 가파르면 아, 얘는 계속 혼조 양상을 주겠구나라는 겁니다. 하지만 어쨌든 내려가면 떠야 된다는 사실은 똑같습니다. 왜냐? 지금 이 장은 내년을 향해서 가는, 현재 상태에서 조정을 받아도 내년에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가는 장이기 때문에 이 장은 여전히 양호하다라고 판단됩니다. 자, 이 장은 사실은 저희 유료 회원님들 방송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처음으로 유튜브나 이런 데 접하시는 분들은 아, 이렇게 매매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때 누가 돈을 가장 많이 벌었을까요? 여러분 보세요. 돈을 번다는 얘기는요, 내가 구태여 타이밍을 맞추지 않아도 자기가 알아서 올라가야 됩니다. 근데 최근에 보면은 급등 줬던 제약바이오 종목군들 중에서 위에서부터 막 반토막, 심지어 3분의 1 토막 난 것들 있죠. 이건 투기주예요. 이건 맞춰야 벌어요. 그럼 맞추지 않아도 버는 게 뭘까요? 그걸 우리는 빅픽처라고 하죠. 그 빅픽처의 그림 속에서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은 바로 어떤 부분이냐면 바로 경기는 우상향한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제 이런 그림 많이 보여드리죠. 자, 이 그림을 잠깐 보시면요. <clears throat> 지금 지수 한번 보십시오. 지수 한번 보시면요. 코스피 지수가 불명예스럽게 우린 저 위에 소위 코스피 지수가 박스피라는 별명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 중간에 박스권 겼던 거 보이시죠? 하지만 아무리 비웃어도요, 결국 얘는 그 비웃음을 뒤로하고 결국은 우상향한다는 겁니다.
다만 우리의 우상향보다는 사실은 미국의 우상향이 더욱더 커요. 왜냐면 우리의 경기 사이클은 상승기가 31개월, 즉 아무리 잘 가도 3년인데 미국은 아주 잘 갈 때는 10년 이상 가요. 기본이 66개월이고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매매할 때 가장 편한 건 미국이에요. 근데 제가 최근에 미국보다는 우리나라 시장 레버리지 많이 거두는 이유는 환율 때문에 그래요. 자, 환율, 여기 환율 잠깐 볼게요. 이 환율이요, 위에서 지금 내려가고 있잖아요. 그죠? 전 이 환율이 저희가 환율의 인버스, 그러니까 환율의 그래프랑 다 될 때 이걸 올리는 부분은 여기서 인버스를 잡아드렸어요. 아마 여러분들 그냥 처음 듣는 분들은 그냥 지나갔으니 그러려니 그럴지 모르겠는데 아까 얘기했죠? 이건 저희 회원님들이 듣고 계시거든요. 또 저희 회원님들 중에서는 가족이 이제 무역업이나 아니면 이제 달러를 바꿔야 되거나 이게 필요하기 때문에 환율 제가 꼭꼭 분석해드려요. 얘가 지금 여기 앞에 직전 저점 왔을 때 여기 직전 저점 또 올라갈 때 이거 가짜라고 했습니다. 가장 최근에 한 게 환율 차트 여기 올라갔었잖아요. 달러가. 요때도 달러 인버스로 해짜쇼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결론, 경기는 우상향한다. 우리보다는 미국이 더 우상향한다. 그러니까 우리는 또 결국 미국도 해야 된다. 그런데 지금 환율이 문제니까 내가 미국을 할 때는 환헤지를 하면서 하든지 아니면 내가 다시 베팅할 때는 환율 어느 정도 지지가 돼야 된다. 근데 이미 여러 차례 말했지만 얘는 1114원인데요. 얘들은 1100원대도 안심할 수 없어요. 그건 왜 그러냐면 이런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쉽게 얘기하면 달러가 흔해지느냐 안 흔해지느냐 문제인데 조 바이든 정부는 말씀드린 대로 큰 정부예요. 큰 정부는 정부가 주관해서 한다는 얘기고 그러면 돈을 막 풀어요. 중앙은행이 주가 될 때는 금융정책으로 경기를 회복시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정부가 주가 돼서 했을 때는 감세정책과 재정정책을 쓰는 게 바로 정부에서 해야 될 일이에요. 근데 지금 조 바이든 정부는 돈을 많이 쓰자는 쪽이에요. 우리가 그것을 그냥 하나 상식적으로 알아두면 좋습니다. 이거를 현대 화폐 이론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뭐라고요? 현대 화폐 이론이요. 그러니까 기축통화국이 되는 나라는 돈을 마음대로 뿌려도 된다라는 겁니다. 그냥 간단하게 그냥 아주 이해하기 쉽게 얘기한다면 돈을 마구잡이로 뿌려도 된다. 에이수잼 세상에 그런 일이요. 기축통화국은 자기네가 기준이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나라가 만약 우리가요, 뭐 나라가 부도가 당한다 그럴 때는요, 우리나라 원화가 부족해서 부도당하는 건 아니잖아요. 원화에 우리가 찍어내면 되는 거잖아요. 마음만 먹으면. 근데 달러는 우리 마음대로 찍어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달러 보이고 달러 보이고 그런 건 뭐냐면 우리가 수입, 우리끼리만 자급자족이 다 된다면 달러가 필요 없죠. 우리가 여기서 다 해결되니까. 근데 우리가 석유를 사와야 되는 거고요. 기타 수입 물건을 사올 때 우리나라 원화는 결제통화가 아니거든요. 기축통화가 아니니까. 그래서 달러 보이고 달러 보이고 그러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돈을 엄청나게 찍어내도 됩니다. 뭐만 발생하지 않으면, 인플레만 발생하지 않으면. 어우, 그런데 하나 신기한 게 있죠. 여러분들 미국은 저렇게 돈을 찍어냈는데 왜 인플레가 발생하지 않을까요?
우리도 같을까요? 다를까요? 우리가 이 정도는 알고 해야 되는 거죠. 미국은요, 달러가 찍어내면 이게 달러가 외국으로 빠져나가죠. 물건이 들어오면 달러가 빠져나간다든지 달러가 자유롭게 바깥으로 빠져나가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미국은 달러를 왕창 찍어내면 인플레가 발생하는데 그 인플레조차도 외국으로 수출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우리는 돈을 찍어내면 우리나라 원화는 바깥으로 못 돌아가죠. 여러분들 외국인 할 때 우리나라 원화 마음대로 갖고 나가나요? 못 갖고 나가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끼리만 도니까 우리는 돈을 왕창 찍어낼 수 없는 게 우리 인플레가 발생돼요. 결론, 조 바이든 정부가 되면 화폐는 더욱더 많이 찍어낼 수가 있다. 다만 그 맥점은 1월 5일을 중요시 본다. 대신 중요한 것은 돈을 왕창 찍어낸다는 것은 무슨 얘기냐? 실물 자산 가치로 올라간다. 그럼 우리는 뭘 사야 되느냐? 주식을 사던 부동산을 사던 금덩을 사던 은덩을 사던 사야 된다. 근데 요즘에 우리나라는 주식 시대가 도래했다. 왜? 부동산 정부가 아주 뭐랄까요? 적극적으로 막고 있잖아요. 물론 이게 막는다고 되는 문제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돈이 풍부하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우리는 주식을 해볼 만하다. 그럴 때 가장 먼저 해볼 만한 것은 내가 무슨 주식을 사는 할 땐 제가 딱 두 가지만 저희 회원들한테 권합니다. 아마 지금도 이 방송 들을 텐데요. 레버리지하고요. 코스피 쪽이요. 코스닥 말고요. 코스피 레버리지 조정할 때마다 사라는 거 하나 하고요. 또 하나는 삼성전자 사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기서도 제가 계속적으로 그 얘기를 했을 겁니다. 지금은 다른 건 워낙 왔다 갔다 해서 혼조가 됩니다. 그래서 딱 두 가지 한다는 건 뭐냐면 삼성전자와 레버리지가 좋습니다. 삼성전자 한번 볼게요. 자, 오늘 지금 얼마입니까? 6만 한 2천원대까지 갖다 놨네요. 이거는 높은 수익률을 주지는 않습니다. 얘는. 그런데 꾸준한 수익을 주고 자식들한테도 물려줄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 얘가 6만원의 선을 그어놓고 6만원 아래 내려갔을 때, 여기서 매수하고 그 다음에 배당을 받으십시오라는 말씀을 이렇게 계속해서 드려왔습니다. 선생님 지금도 사도 됩니까? Yes, okay. 그런데 신규로 사시겠다, 내가 시세차익도 같이 하겠다 할 때는요, 삼성전자 말고 삼성전자 우선주 얘도 포커스에 넣어놓으면 좋습니다. 지금 보합이죠? 얘 마이너스면 내려갔다마다 매수 플레이 괜찮습니다. 뭘 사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편안한 매매가 삼성전자 내려갈 때마다 사서 배당 받으십시오 라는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또 레버지 내려갈 때마다 분할 매수하십시오 라는 얘기하고요. 특히 내년에 대형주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차, 화, 철, 반도체, 뭐 전기전자 뭐 이런 것들, 아니면 뭐 기타 증권, 은행 뭐 이런 것들도 사실 꾸준하게 보면 괜찮습니다. 다만 그 중에서 경기 민감주들이 좋습니다. 자동차, 현대차, 만도 뭐 이런 것들 있죠. 자동차, 현대차도 오늘 2% 올라가네요. 지금 보시니까 현대차도 지금 2% 현재 올라가는데 이거 지금 갖고 있는 거거든요. 저희가 모바일에서 갖고 있습니다. 현대차, 그 다음에 뭐 만도 이런 거 다 갖고 있거든요. 왜? 얘들은 내년을 겨냥하는 겁니다. 차, 화학은 롯데케미칼 저희가 갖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오늘은 롯데케미칼 조정인데, 얘는 왜 조정받고 있냐면요. 하나만요. 얘는 여기서 왜 조정받는지 모르는데 월봉을 딱 보면요. 보입니다. 여기요.
여기서 조정입니다. 요걸 우리가 의미선이라고 72개월선 여기서는 좀 물량을 좀 줄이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끝났느냐? 아니 끝났다는 얘기 아니라 여기서 좀 쉬었다 갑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포스코 계속 얘기했던 것들이죠. 포스코, 예, 차, 화철 이거 여러분들 유튜브에서 서치하면 이게 나올 겁니다. 포스코 이렇게요. 차화철이라는 국고채사 얘도 요 72개월선 여기 좀 보여야 됩니다. 무슨지 아시죠? 이런 것들 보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직까지 안 움직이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거 뭐냐면 이제 지주회사들 있죠. 지주회사들 이런 종목을 하고요. 또 이제 조선주들 만약에 한국 조선해양이다 그러면 이건 내려올 때마다 매수가 괜찮아요. 다만 얘가 지금요 위에 역별이에요. 얘가 지금 21선이 240선이 역별이라 여기서 지금 닫고 있습니다. 여긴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얘는 결국 지나놓고 보면 주가는 저만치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차원에서 저런 종목군들도 관심 있게 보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투자하십시오. 투기하지 마시고요. 투자하십시오. 그래야 지금처럼 이렇게 복잡할 구간에 괜찮다라고 판단됩니다. 요 삼성물산 같은 것도 내려올 때 매수플레이 괜찮고요. 기아차 이런 것들 다 괜찮습니다. 오늘 보면 한라홀딩스 이런 것들도 모양을 나름대로 만들어서 움직이네요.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조정받을 때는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대신 오늘도 조정받고 있는데 다시 말씀드리면 이 조정 이상한 조정이 아니라 주가가 8음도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조정이고요. 대신 중요한 것은 기간 조정을 받느냐 안 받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소위 코삭은 어떻습니까? 코삭은 상대 강도가 코스피보다는 좀 약해요. 그래서 얘는 코스피는요, 코삭은요, 얘가 이거 역배열 때 여기서 두들기는 법칙이 있습니다. 이거요. 여기요. 이게 역배열 땐 60선에 두들기는 거고요. 옛날에 갈 때 있던 지지여부를 봐가면서 매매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결론, 일단 상대 강도는 지금은 코스피에 있다. 그러면 코스피는 내려갈 때 분할로 매매하는 게 좋다. 그래서 이쪽을 보시면요, 122, 630인데요. 제가 그런 얘기를 해요. 신규로 두신 분들은 일단 먼저 10%만 먼저 들어가자. 그때 며칠간 나눠서 들어가냐면 3일간 나눠서 들어가고 그래요. 그럼 어제 3% 쌌다. 오늘 또 마이너스 때 또 3%, 내일 또 내려가면 3% 이렇게 해서 먼저 10% 먼저 담는 요 전략을 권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 삼성전자 우선주 얘들이 일단 먼저 좋습니다. 나머지 것들은 일단 지금의 장이요, 엎치락 뒤치락 그래요. 얘가요. 무슨 얘기냐면 컨택과 언택이 왔다 갔다 하면서 혼장상을 보여서 당분간 주가는 조금은 혼조양상을 볼 가능성이 있다. 여기다가 비중을 두고 여러분들은 매매 전략을 같이 구사하시면 좋습니다. 자, 구독하고요. 그 다음에 알람을 설정해 주셔서 여기 어떻게 되는지 꼭 보시고요. 다음 방송은 1시 반에 제가 한국경제TV에서 만나뵙고요. 아마 그 유튜브는 그 이후에 올라갈 겁니다. 알람 해놓으시면은요, 먼저 볼 수 있으니까 계속 보시면서 알고 투자하시는 거 꼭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